이 시간은 많으니까. <laughs> 예. 예, 내일은 제주도 갈 거고요. 오늘 지금 24일 지죽도라는 마을에 어촌마을입니다. 왕어촌마을. 어촌마을에 지금 들어와서 구경하고 저기 무인도인가 봅니다. 저기 무인도 섬을 한 바퀴 돌아보려고 지금 왔습니다. 고발합니다. 지금 이 바다의 쓰레기가 지금 심각합니다. 심각한 위기에 서 있습니다. 쓰레기가 이만저만 아닙니다. 저쪽에도 보면 이 어촌에서 배에서 쓰던 그 양식장에서 쓰던 그 쓰레기들이 이거 큰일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이거 지구를 살려야 되겠습니다.
나.
몽돌이 아니고
어.
그런.
몽돌이 안 됐다는 얘기는 그만큼 파도가 안 친다는 거.
아하. 여기는 파도가 칠 일이 없겠다.
어.
쓰레기가. 아, 이런 어촌에 사는 어부들도 이런 쓰레기 보면 심각하다고 생각하긴 할 거라. 진짜 이쪽으로도 돼.
바위가 신기하게 생겼다.
이거 뜯으면 금방 한 방울이 뜯겠다. 응.
어.
이걸 말리면은
<laughs> 웃겨.
고기가 빠질 않고 계속 있네요, 물에.
왜 있어요? 그러니까 저게 많아서 훌치기가 되는 거예요.
어마어마해요. <laughs> 어마어마해요. 워메 워메. <laughs> 워메 워메. 왔다 왔다 어찌하실까? 어찌하실까 이거 이. 워메 워메 어찌하실까 이거. <laughs>
아이, 그물이 안 돼, 이제 그물이 안 돼.
어찌하실까?
뭔가 이게 영수 같다.
연금 받다 연금 받다.
그다그 알랄랄 들어. 얼른 꼭 봐. <laughs> 끄스가 너, 끄스가 나 못해.
우와.
에이?
나는.
저게 가까이 있는 것들은 텐션이 안 걸려 못.
얘 자라.
잘다. 갑자기 자라지.
응. 아까 큰 것 잡.
근데 숭어는 이제 이렇게 장것도 했다 먹으면 맛있어.
우리 하나 준다요. 어디 가서 했어? 꾹꾹 올라가. 요거 다리.